요즘 뉴스버스의 고발사주 단독 보도가 아주 뜨거운 화두입니다. 사건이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파장이 큰데 사건의 당사자들이 말이 계속 바뀌어서 뭔가 복잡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은 아주 간단한 사건입니다. 검사가 고발장을 정치인에게 보내고 정치인은 정당에 보내고 정당은 다시 검찰에 고발하는 일종의 쿠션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걸 검찰이 정치인에게 고발을 사주했다고 해서 고발사주 사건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서 이 사건 의혹 당사자로 검사는 당시 수사정보정책관 손준성 검사, 국민의힘 김웅 의원입니다. 이 엄청나게 이상한 사건은 2020년 4월 15일 총선을 앞두고 4월 3일 1차 고발 사주, 4월 8일 2차 고발 사주가 있습니다. 1차 고발 사주는 선거법 위반과 명예훼손으로 유시민 이사장, 최강욱, 황희석 열린민주당 비례대표 후보, 그리고 한동훈 이동재 검언유착 사건을 보도했던 MBC 기자 5명, 지금은 윤석열보다 유명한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보도했던 뉴스타파 PD 1명, 기자 1명, 성명불상 1명이 피고발인으로 적혀 있습니다. 고발장 범죄 사실이 아주 특이한데 명예훼손과 선거법 위반입니다. 선거법 위반이 들어있는 이유는 당시에 검경수사권 조정안 때문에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범죄가 6개로 줄어들었는데 그 6개 중에 선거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고발장을 다시 받으려면 명예훼손만으로는 안 되고 선거법이 꼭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선거법이 없으면 검찰이 고발이 안 됩니다. 경찰이 고발해야 돼요. 그래서 억지로 선거법을 끼워 넣은 겁니다. 이 1차 고발 사주는 실제로 고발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 고발장이 전달될 당시에 실명이 적혀있는 판결문을 김웅 의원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실명이 적힌 판결문은 판사와 당사자 그리고 검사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외부로 유출하는 것은 당연히 불법입니다. 그리고 2차 고발 사주를 1차와 분리해서 봐야 이해가 쉽습니다. 2차 고발 사주는 4월 8일 이루어지는데 최강욱 열린민주당 당시 후보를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이 2차 고발 사주는 실제로 고발이 이루어져서 최강욱 현재 열린민주당 의원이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2차 고발 사주의 내용은 최강욱 의원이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아들이 인턴을 했다는 취지의 발언을 가지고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고발한 내용입니다. 문제는 이 발언이 선거법에 걸린다고 진짜 기소한 검찰의 창의력이 아니라 4월 8일 고발 사주된 고발장과 4개월 뒤 8월에 행사된 고발장이 형식만 조금 다르고 내용이 완전 똑같다는 데 있습니다. 심지어 최강욱 대표의 주민등록상 생일은 68년 5월 5일인데 4월 고발장과 8월 고발장에 68년 3월 24일로 틀리게 써있는 게 똑같습니다. 이건 왜 그런 거냐 하면 법률가들이 애용하는 한국 법조인 대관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검색하면 최강욱 대표의 생일이 68년 3월 24일로 나옵니다. 사실 이 생일이 최강욱 대표의 실제 생일인데 옛날에는 주민등록을 늦게 해서 민증에는 5월 5일로 돼 있는 겁니다. 이건 열린민주당 황희석 최고위원도 똑같이 주민등록상 생일과 틀리게 원래 생일이 고발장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최강욱 대표의 고발장에 또 하나 특이한 것이 4월 고발장과 8월 고발장에 출연했다고 써있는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똑같다는 겁니다. 4월에 유튜브 조회수가 57만인데 4개월 동안 조회수가 올라서 91만 9천이 됐습니다. 그러면 8월에 작성한 고발장에는 조회수가 91만 9천이라고 적혀 있어야 하는데 57만이라고 써있는 겁니다. 검사들이 잘 쓰는 말처럼 100번, 1000번, 만번을 양보해서 실제 생일은 이 사람들이 최강욱 대표와 황희석 최고의 엄청난 팬이라서 아니면 뭐 지인이 알려줘서 제대로 알고 있었다고 칩시다. 그런데 유튜브 영상은 달별로 조회수가 나오지 않아요. 4월 조회수를 알려면 그 유튜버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아니면 이낙연 캠프처럼 유튜버 사찰 문건을 만들었던지. 8월에 고발장을 쓰면서 4월에 유튜브 조회수를 실수로 적을 수는 없는 겁니다. 여기까지 알면 이제 김웅 의원이 9월 8일 아침에 기자회견했던 내용과 당시 실제 고발을 담당했던 조상규 변호사의 발언과 저녁에 기자회견했던 김건희 남편 윤석열 후보님의 발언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스텝이 꼬여버렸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고발장과 실명 판결문을 김웅 의원에게 전달했다는 의혹이 있는 손준성 검사는 모든 의혹이 전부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고발 사주를 받았다는 의혹이 있는 김웅 의원은 1차 고발 사주는 그냥 제보받은 걸 당에 전달만 한 것 같다고 합니다. 2차 고발 사주는 최강욱 의원 관련해서 자신이 최초로 당에 문제 제기한 것은 맞지만 고발장은 자신이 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강욱 대표의 고발을 진행한 조상규 변호사는 1차 고발 사주는 언급하지 않고 2차 고발 사주만 해명합니다. 자신은 손준성 검사가 작성했다는 고발장 초안을 본 적이 없다. 당에서 8월에 고발 요청이 전달됐다. 4월에는 접수되지 않았다. 입니다. 여기서 스텝이 꼬이는데 4월에 당에 문제 제기했다는 김웅 의원과 8월에 고발 접수를 받았다는 조상규 법률 자문의 말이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8월에 고발을 접수받았는데 4월 유튜브 조회수를 어떻게 알고 고발장에 적었는지도 해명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남편 윤석열 후보의 기자회견은 더 특이한데 인터넷 매체에 제보한 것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보자가 공익제보자가 아니라는 주장도 했는데 기자회견이 끝나자마자 100원에서 공익제보자 조건을 충족한다는 성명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정치 공작이라며 이재명 후보의 표적 수사 사건을 섞어서 말하려고 했는데 이거 기획한 캠프 기획자 화이팅! 윤석열 후보는 맥락 없이 자신을 국회로 불러달라고 당당히 말하겠다고 합니다. 당당한 건 좋은데 수사는 공수처에서 받는 겁니다. 고양이뉴스 원재윤이었습니다. 안녕!